태고종 총무원장 상진스님이 신년 기자회견에서 국내외 불자 만 명이 함께하는 국제대승보살계 수계법회를 열겠다고 밝혔습니다. 오랫동안 드러내기 어려웠던 종단 결집 역량을 대외적으로 보일 기회로 평가되는데요. 윤호섭 기자가 보도합니다.
태고종이 오는 가을 중국과 동남아 불교국가 스님과 불자를 초청해 서울 광화문에서 국제대승보살계 수계법회를 봉행합니다. 해동율맥 전수자인 수진스님을 전계사로 국내외 일만 명의 불자들이 모여 계율의 중요성을 일깨우고 사회통합에 이바지하겠다는 취지입니다. 태고종 총무원장 상진스님은 어제 한국불교 전통문화전승관에서 신년 기자회견을 열고 이 같은 한 해 종단 주요 사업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침체되어 있는 종단의 어떤 단체 화합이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건강하고 화합된 모습을 제대로 보여주고 싶은 마음에서 실천하기 때문에 꼭 성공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시월 십팔일로 예정된 수계법회는 지난해 조계종이 기획한 불교도 대법회에 맞먹는 규모로 준비한다는 게 상진 스님의 복안입니다. 여러 차례 종단 내홍으로 인해 오랫동안 초대형 법석을 선보이지 못한 태고종으로선 종단 결집 역량을 드러낼 수 있는 기회입니다. 상진 스님은 여기에 더해 지난해 성공적으로 교류를 마친 중국불교협회와의 한중 국제 세미나를 다시 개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종조 태고 보우 스님이 스승 서곡천공 스님에게 법을 인가받은 중국 천호암과의 자매결연을 바탕으로 교류의 폭을 넓힐 계획입니다.
올 상반기 중 불교 교류와 더불어 통합과 화해의 시대를 열었던 태고 보호국사의 업적과 사상을 기리는 청사진을 준비하고 상호 협력하에 사업 추진을 해 나갈 방침임을.
이 밖에 지난해 신설한 태고문화유산 전승사업단을 통해 종단 내 유무형 문화유산을 조사하고 이를 공연으로 선보이는 가칭 태고 선의 칸타타도 기획하고 있습니다. 또 태고종 총무원이 자리한 한국불교 전통문화전승관 사 층에 시민명상센터를 설치해 종로를 찾은 시민과 외국인이 자유롭게 명상을 체험할 수 있게 안내할 예정입니다.
송원녹지공원과 연계한 청사의 시민명상센터 개설은 시민들이 누구나 쉽게 찾을 수 있고 참여할 수 있는 최적의 조건이 될 것입니다.
갈등과 대립을 넘어 통합의 시대로라는 슬로건을 내세운 태고종은 원융의 지혜로 사회와 호흡하는 열린 종단을 내세웠습니다. 유무형 문화유산을 활용해 대사회적 역할을 강화하겠다는 상진 스님의 일성은 전통종단 태고종의 위상을 바로잡기 위한 포석으로 보입니다. 태고종 총무원에서 BTN 뉴스 윤호섭입니다.